PE 라인을 이 구멍에 삽입을 해서 보시면은 자그마한 핀셋이 하나 있습니다. 핀셋에 PE 라인 끝 부분을 고정을 하시고 10회에서 12회 정도 감아주시면 됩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그리고 이 중간에 돌출된 부분이 라인 브레이커 역할을 해주는 역할이라 5회에서 6회 정도 감아주신 후에 라인이 뻑뻑하게 잘 안 풀릴 경우 한 번씩 한 칸씩 풀어주시면은 브레이커 조절이 가능하십니다. 자, 이게 준비된 완성된 제 모습이고요. 오른손으로 쇼크리더를 잡아주시고 왼손에 쇼크리더 끝부분과 PE 라인 합사를 두 바퀴 정도 감은 후에 검지와 엄지손가락에 bobbin 끝 부분을 오도록 잡아주세요. 그러신 다음에 오른손으로 텐션을 유지를 한 후 이대로 감아 들이시면 됩니다. bobvin의 길이는, 라인을 감는 길이는 새끼손가락 아니면은 그냥 손가락의 한 마디에서 한 마디 반 정도가 제일 편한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계속 감다가 보시면은 이렇게 딱딱하게 딱딱하게 이렇게 맺어야 나중에 풀리는 사고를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후에 다시 라인을 위로 인위적으로 한 바퀴, 두 바퀴 정도 이렇게 감아주시면은 올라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감아주시면은 자기가 알아서 타고 내려갑니다. 이때 왼쪽 오른쪽 손은 라인을 팽팽하게 텐션을 유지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갔다가 와 있는 모습, 딱딱하게 라인이 쇼크리더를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.
그런 후에 라인 브레이커를 한두 바퀴 정도 풀어준 후 쭉 잡아 떼시면은 가볍게 풀립니다. 끝 부분과 쇼크리더의 PA 라인을 가지런히 정렬을 하신 후에 PA 라인 원줄 쇼크리더 끝나는 부분을 다시 텐션을 유지해 준 후에 라인을 팽팽하게 잡아주십니다. PA 라인의 여유줄을 하프 히치를 해주시면 되고요. 왼쪽으로 한번, 오른쪽으로 한번, 밑에서 위로 이런 방향과 횟수를 일률적으로 고정적으로 해주시는 게 이쁜 매듭을 줘주시는데 도움이 됩니다. 그러신 후 끝 부분에서 항상 텐션 유지해 놓고 다시 왼쪽으로 밑에서 위로 한번, 다시 오른쪽으로 밑에서 위로 한번, 이런 식으로 좌우 5회 정도 해주시는 게 안전하다 생각 드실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다시 우측으로, 왼쪽으로, 우측으로, 왼쪽으로, 우측으로. 양쪽 5회가 끝난 후 쇼크리더의 여유줄, 짜투리줄을 1mm 정도 남기고 잘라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. 다시 P라인 원줄에 하프 히치 매듭을 양쪽 좌우 5회씩 해주시면 되고요. 이때 유의할 점은 쇼크리더 끝나는 부분과 P라인 만나는 지점이 이 부분에서 캐스팅이나 jerking을 많이 하시게 되면 이 부분에서 꽉 맞물리지 않고 하시다 보면, 힘을 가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유가 생깁니다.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끝에 가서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요. 다시 우측으로 한번, 좌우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매듭이 이쁘게 잘 져지니까 좌우 관계 순서가 바뀌어도 관계없습니다. 여기도 좌우 5회씩 라인 매듭을 질 때 여기서부터 긁어 내려가는 것보다는 slack line을 줬다가 끝에 가셔서 힘을 가해 주시는 게 라인에 대한 마찰을 좀 줄이고요. 손상을 미연에 좀 방지를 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. 왼쪽으로 한번, 다시 오른쪽으로 한번, 다시 왼쪽으로 한번, 우측으로 한번. 자, 마무리는 half an inch 한 번씩 좌우 했지만 마무리는 한 번, 두 번을 빼서 마무리를 해 주시면은 캐스팅이나 jerking 때 가이드를 통과할 때 마찰을 받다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풀리게 되는데 그거를 좀 방지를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요. 다시 역으로 반대편으로 한 번 더 매듭을 져주시면은 다시 보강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FG 노트, PR 노트가 끝난 거고요. 짜투리 줄을 다시 1mm 정도 여유줄을 남겨놓고 잘라주시고요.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
이 모든 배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2016 화성 방문축제에 초대합니다.
짜투리 줄을 다시 라이터로, 터보 라이터로 지져주시고요. 매듭 원줄 상하지 않게 보호하시면서 끝 부분은 이런 식으로
오직 낚시만을 생각하는
캐스팅 시, jerking 시
사람과 낚시, 주인과 손님이
가이드의 걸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
낚시 곁엔 신풍 낚시가
PE 라인을 라이터로 마무리할 때는 항상 원줄을 보호를 하시고 너무 바짝 태우시려고 하시면은 분명히 원줄 손상이 되는 데서 이 부분에서 데미지를 입고 항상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 거 염두에 주시고요.
전국 최대 규모의 넓은 매장,
최종적으로 완성된 모습입니다.
보다 저렴한 가격과 철저한 AS까지 낚시가 있는 곳은 언제나 제일레저가 함께하겠습니다.
끝!